협의를 잘 하려고 했습니다만 제가 국민의힘이 주장하는 10대 결격 사유라는 주장을 한번 보시죠. 사실 이번 인사청문회를 준비하면서 총리 후보자가 자격 여부에 대한 지적을 많이 했습니다. 국민의힘의 결격 사유는 그동안 문재인 정부에서 5대 결격 사유와 플러스 2개, 7대 결격 사유에 해당됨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지속적으로 반복적으로 재생산됐음을 지적하고 가짜뉴스를 반드시 근절시켜 더불어민주당 입장에서도 가짜뉴스는 대책을 강구해서 근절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짧게 하겠습니다.
그냥 보고 예, 들어볼게요.
존경하는
잠깐만요. 제가 보고 판단할게요.
위원장님이 존중해 주세요. 존중해 주세요.
예.
위원장님, 제가 이제 뭐 의정활동이 5년 차지만은 정말 오늘 너무 실망스럽습니다. 그래서 위원님들께서 이제 좀 잘해보고 싶은 생각도 있고 잘 보이고 싶은 대상도 있을 겁니다. 근데 그거에 상대방 청문위원을 비하하거나 사실을 왜곡해서 그 목적을 이루시는 것은 온당치 않다고 생각합니다. 방금 존경하는 김현 간사님이 저희 청문위원들의 얼굴을 PPT에 띄워서 허위 조작 왜곡하는 그런 <clears throat> 일을 했다고 그렇게 하시는데 간사님 사과하십시오. 듣고 계세요? 사과하십시오. 그리고 아까 존경하는 박선원 의원님 개인의 과거사까지 후보자는 검증을 받으셔야 되잖아요. 받으셔야 되는데 저희는 검증받는 사람이 아니고 우리는 질문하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위원장님께서는 이런 진행에 대해서 강력하게 좀 경고를 해주시고요. 위원님들 이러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사과하실 부분이 있으시다고 깨달으시면 사과하시고요. 그렇게 해주셨으면 하는 발언을 드리겠습니다.
네.
위원장님 뭐 하실 말씀 없으십니까?
네, 말씀하십시오.
<laughs> 네, 그럼 제가 질의하겠습니다.